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순위부터 미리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순위에 대한 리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오 위는 코네임 입문 연습용 일렉기타입니다. 몸에 착 달라붙는 밀착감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기타 neck은 온도와 습도 변화에 강하고 쉽게 휘어지지 않습니다. 편리한 세팅을 위해 헤드 쪽에 truss rod hole이 있습니다. Strap pin을 크게 제작하여 끈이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볼륨, 톤 selector와 toggle 스위치 등 다양한 기능 스위치가 있습니다. 사 위는 루나스 일렉기타 전기 앰프 패키지입니다. 일렉트릭 기타의 가장 standard한 Strat 타입의 바디입니다. 옆구리와 팔꿈치 등의 밀착감이 좋아 편안한 포지션을 취할 수 있습니다. Toggle 스위치로 rear humbucker를 싱글로 전환하여 폭넓은 사운드가 강점입니다. 튜닝의 안정성을 높이는 크롬 die-cast head machine을 채택했습니다. Canadian hard maple로 만든 neck은 온도와 습도 변화에 강합니다. 삼 위는 헥스 입문용 무광 일렉기타입니다. Indonesian 마호가니 바디는 따뜻하고 묵직한 음색으로 연주가 가능합니다. 두 개의 싱글은 알니코를 사용하여 빈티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Fretboard와 rosewood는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색과 중저음 사운드가 가능합니다. High maple neck은 단단한 저음과 밝은 음색으로 음의 선명도가 높습니다. Spoke nut 타입의 truss rod는 쉽고 부드럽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 위는 고퍼우드 글로시 유광 일렉기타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originality를 위해 탄생한 제품입니다. Armrest와 몸에 밀착되는 부분들이 곡면화되어 편안함을 줍니다. 저음부부터 고음부까지 평탄하고 치우치지 않는 사운드를 가집니다. 잘 건조된 메이플 neck는 견고한 연주의 신뢰성을 강화해줍니다. 섬세한 연주에서 강한 picking까지 넓은 영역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위는 콜트 일렉기타 엑스백입니다. 바디에 사용된 마란티는 사운드적으로 마호가니와 유사합니다. 파워 사운드 humbucker 픽업 세트는 충실한 음색을 자랑합니다. 인체공학적 측면을 고려하여 디자인된 바디 contour를 채택했습니다. Neck는 hard maple로 제작하여 균형 잡힌 사운드를 구사합니다. 오리지널 슈퍼 스트랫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jumbo fret을 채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